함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오늘 함께 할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느니라. 아멘. 이 공연 무대나 콘서트장에서는 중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기로 음향 중요합니다. 소리가 잘 나야지 이제 노래도 잘 나오고요. 여러 가지 콘서트의 여러 요소들이 잘 나오게 됩니다. 여러 시설들이 중요합니다. 뭐니 뭐니 해도 그 중에서 중요한 것이 있다면 저는 조명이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냥 무대에 서 있다면, 있는다면 아무 느낌도 줄 수 없지만 조금이라도 조명으로 효과를 주게 되면 이 공연을 지켜보는 관객들의 마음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수련회와 같은 이런 집회 현장에서도 빠지지 않는 것이 바로 이 조명입니다. 그러면서 생각한 것이, 아, 빛이 정말 중요하구나, 빛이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세상의 빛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무엇 때문에 빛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먼저는 빛은 어둠을 물리쳐줍니다. 물리쳐줍니다. 우리가 그런 문제들을 이야기하죠. 방이 있는데 이 방을 가득 채울 수 있는 것, 그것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그 질문의 답이 다 알고 있죠. 예, 빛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빛은 어둠을 물러나게 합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실 때에 가장 먼저 만드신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빛입니다. 세상을 비추는 것이죠. 빛이 없다면 그곳에는 어둠만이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빛이 중요한 것이죠. 다음으로 빛은 우리로 제대로 보게 합니다.
세상에는 여러 가지 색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색을 구별할 수 있는 것은 빛이 있기 때문입니다. 밤이 되었을 때에 어둠 가운데 있을 때에는 그 색을 정확하게 알아볼 수 없습니다. 색뿐 아닙니다. 이 물체의 모양, 그 모양 또한 빛이 없다면 알아볼 수 없게 되는 것이죠. 빛이 없다면 어느 것 하나 정확하게 구별할 수 없고 모양도 알 수 없습니다. 또 빛은 모든 것을 드러나게 만듭니다. 이 스포트라이트라고 하지요. 무대의 주인공이 가장 빛나게 만들어주는 조명이 이 스포트라이트입니다. 이 조명이 무대의 주인공을 밝게 비추면 모두가 그 무대의 주인공을 주목하게 됩니다. 그래서 빛나게 되는 것이죠. 빛에는, 빛에는 이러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빛으로 인해서 우리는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죠. 많은 것들, 제가 말씀드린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이 있을 거지만 여기까지만 이야기를 했습니다. 빛이 있기에 우리는 살아가고 바른 길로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빛만 있다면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빛이 있는데 왜 흔들리고 자주 넘어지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세상의 빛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빛이 어디에 거하냐면 우리 안에 계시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고 살아가는 삶에는 우리가 빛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빛으로 살아가지 못하지요. 그리고 빛이 없다라고 느끼게 됩니다. 왜냐하면 나는 밝게 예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내는데 세상은 어둡고 캄캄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빛이 모이는 교회로 오게 되면 평안함을 느끼고 그 안에서 즐거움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 나오는 찬양 중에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어둡고, 가사 내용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어둡고 우리 두 눈 가리워 한치 앞길 우리 알 수 없으나 여전히 우리 곁에서 우리를 감싸 안으시는 주님 우리의 시선을 드리네 라는 가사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어둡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어둠밖에 안 보일 것입니다. 죄라는 것이 만연해 있지요. 그런데 우리가 그 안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내 안에 그 빛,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세상은, 죄는 우리를 항상 주목할 것입니다. 노릴 것입니다. 어두운 세상에서 예수를 믿고 예수 안에 있는 우리들이 너무나 잘 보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빛이기 때문이죠. 여러분과 저의 삶이 다 그렇다면 확실한 것입니다. 어렵고 힘듦이 여러분과 저의 삶에 있다면 정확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빛인 것 말입니다. 오늘 삶에서도 그러한 용기를 가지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기에 세상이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나로 그 빛을 감추게 하는구나 라고 말이죠.
그럴 때에 더욱더 빛나기 위해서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는 것은 나를 세상이 빛되게 하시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빛, 빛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빛 가운데 살아가서 세상을 능히 밝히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세상의 빛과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에 품고 함께 동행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주님으로 인한 내가 빛임을 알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 빛을 통하여서 세상을 밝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세상이 우리를 주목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않고 늘 하나님 말씀 가운데 그 빛 가운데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우리의 모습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많은 유혹 가운데서도 넘어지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온전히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가운데 미얀마 땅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선교사님들의 안전과 건강, 또한 사역들을 붙들어 주시고 그 모든 과정 가운데에 주님 간섭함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단기 미얀마 선교를 준비하고 있는 범민아 전도사님, 박영훈 목사님 가정 가운데에 함께하여 주시고 그 나아가는 발걸음 준비하는 가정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께 둘러싸여 그 사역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교회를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이 지역사회 가운데 빛과 소금의, 대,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이른 자들이 돌아올 수 있는 귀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추석 연휴의 마지막 날을 날입니다. 마지막까지 안전하고 안전하게 지낼 수 있다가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일상으로 복귀되는 가운데에 어떠한 어려움도 없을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온전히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